아, 오늘의 생존일기 쓰겠습니다. 아직도 제가 폰 가지고 뭘 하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패스 그거를 어제야 등록을 했어요. 그게 삼성 월렛이란 합쳐졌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패스나 삼성 월렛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뭐 그 요즘은 또 그 인증을 하라는 게 폰을 바꿨더니 어떤 일이 생기냐면 기량 안 돼. 신분증 사진을 꼭 또 첨부해야 되더라고요. 더 강화돼가지고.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린 것 같아요. 그 무슨 뭐 또, 내가 이게 그 카드랑 결합이 돼 있어요. 그래갖고, 매달 내는 그 통신비에 40만 원 이상 쓰면, 얼마? 15,000원인가? 하여튼 그거를 할인해 주는 게 있어요. 그래갖고 내가 우리 카드가 없는데, 시티카드 이제 그 버릴 생각이에요. 그거 이제 시티카드는 그냥 취소하고, 그니까 우리 카드. 나 현대랑 삼성이랑 있는데 시티는 버리고, 근데 그걸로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뭐지? 그래 우리 카드가 어제 왔는데, 아니 우리 은행도 나는 이용하지 않거든요. 근데 첫 번에 탁 온 게 1,000만 원이 왔어. 한도가. 아니 왜 첫 번에 쓰면 뭐 200만 원 정도, 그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야, 이게 조금 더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예전에 소리가 안 들려갖고, 아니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러는데 약간 좀 떨어지겠습니다. 약간 구독자분들, 아니 그냥 보신 분들도 어떤 시력 보호를 해주기 위해서 너무 이렇게 가면 요렇게 정도, 요 정도. 그래서 말이 잘 들리니까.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카메라에 나한테 맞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뭐 이렇게도 안 돼, 저렇게도 안 돼, 뭐 잘못 만졌다, 뭐 색상 전체, 아니 색상 전체 파란색이 됐는데 사진 찍은 거 나중에 보니까 사진은 정상으로 나왔더라고요. 그 음식은 정상인데 내 얼굴이 정상이 아니야. 짜증나. 어쨌든 뭐 어제 그래서 뭐지? 아직도 그 워킹데드가 아니 원래 11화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1화에 한 15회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0회 정도였었는데 이게 점점 늘어갖고 뭐 15회까지 갔는데 어제 10화를 봤는데 10화는 얼마냐면 22회까지 있는 거예요. 10회 하나에 22회. 1회에 40분인데. 아니 나 지금 근데 지금 11화를 보고 있어요. 11화 어제 2화를 보는데 뭐 계속 잠을 못 잤잖아요. 이는 워킹데드 때문에. 그래서 어제 모처럼 만에 너무 졸려갖고 한 10시 좀 안 돼서 잤어요. 10시 안 돼서 자갖고 또 과일을 또 배 터지게 먹었잖아. 또 한 바구니 2,000원이라고 가져가라 그래갖고 원래 한 바구니 3,000원인가 그런데 2,000원씩 가져와서 세 바구니 가져왔어요. 6,000원. 그래갖고 가져왔고. 아! 근데 내가 어제 졸려서 그랬는지 선풍기 좀 틀겠습니다. 선풍기 틀어야지. 졸려서 그랬는지 어제 내가 좀 있다가 퇴근하고 좀 있다가 8시 좀 넘어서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켰거든요. 그리고 워킹데드 보느라고 정신이 없었어요. 근데 내가 보니까 이 문은 닫았어. 이 문은 내가 이 문은 어디 갔어? 이 문은 내가 닫았어요. 이 중문은 닫았는데 저 문을 열었더라고요. 저 문을 활짝 열려졌어. 저 문이. 그래서 밤에 내가 나올 때도 아니 이게 몰랐었는데 이게 몰랐었는데 밤엔 저기가 깜깜해서 이거 열어놔 이제. 깜깜해서 몰랐었나 봐요. 문이 열려 있대. 낮에 아까 나와보니까 저 문이 열려져 있는 거예요. 중문은 닫혀졌는데 밤새. 아니 집에 뭐 가진 거라고 뭐 가진 것도 없고 기증품도 없고 그러지긴 하지만 야야야 아니 밤새 이게 포도 그 어떤 거 이거 거기서 또 나왔어. 포도 이거 여기 먹은 거 여기다 집어넣었어 내가 여기다가 이거 뭐야 줄기? 뭐 어쨌든 거기서 뭐 이게 또 생겼어. 아 신경질나. 어제 음식물 쓰레기 못 버려갖고 냉동실에다 넣고 갔는데 피부가 아니 사람이 아니야. 이 휴대폰이 어떻게 보면 허에 멀게 갖고 그 워킹데드에 나오는 그 좀비 피부처럼 막 하얗게 막 생긴 거야 지금. 아 진짜. 어쨌든 뭐 아유, 아, 요즘 이제 뭐, 아, 어제사 이 휴대폰에다가 내 카드, 그 월렛, 삼성 월렛 그 여기에 있는 신용카드를 어제서 입력을 했어요. 그 새로 받은 우리카드까지. 그래서 우리카드를 집중 써볼 생각입니다. 뭐 한 달에 뭐 15,000원, 15,000원 빠진다 그랬나? 아니, 그러니까 그 우리카드에서 60만 원을 먼저 긁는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내지 않는다는데? 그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24개월 할부가 됐는데 그걸 자기네들이 내나? 내가 내진 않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잘 써주기만 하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무슨 적인지 잘 모르겠어. 그런 게. 아, 진짜. 어쨌든 뭐 그랬다. 아이고 뭐 그랬다는 겁니다. 아유, 방에 에어컨 틀어갖고 안방에 들어가면 시원한 게 있어. 껐지만 껐어요. 껐지만 시원한 게 있어. 그렇지만 이따가 아, 어제는 뭐 아유, 어제는 뭐 옥션에서 내가 혈당침 그거 산 거 건강보험공단에다 청구하려고 관리사무소 와서 프린트 한 장 거기서 내가 산 거 신용카드 영수증 그게 있어야 돼요. 그거 같이 또 병원에 들려가지고 어제 병원에 들려서 이 노보래피드 어디 갔어? 요거 아, 이러면서 꺼내야지. 요거 노보래피드 그 인슐린 펌프에다 넣는 이거 어제 받았어요. 받아가지고 요거 여기다 집어넣고, 저는 저거 한 번에 노보래피드 잘 나올 때 5개씩 제가 처방받아 오거든요. 5개 처방받고 5개 처방받고 그 처방전 가지고, 아니, 아, 거기서 인슐린 펌프 그 소모품 재료를 그 병원에서 그 줘달라, 작성해 달라 그러면 거기 몇 개 있었기 때문에 그 병원도 한 8년 정도 다니네 내가. 거기서 그걸 처방약 가지고 또 건강보험공사 평택에 있어요. 평택? 아니요.
어쨌든 평택이야. 그게 이름이 평택인데 뭐 하여튼 거기에요. 그래서 갖다 주고 집에 갔어요. 아니 가게 갔어요. 몇 군데 들린 거야. 관리사무실 들려, 뭐 병원에 가, 또 건강보험공단에 가 그랬어요. 아, 어제도 더웠다는. 어제 그래갖고 뭐 우리 단골 손님이 내가 저거 이거 밴드 이거 끼고 있으니까 아니 어디 다치셨어요? 해서 아니에요. 얼굴 작아지려고 하고 지금 가게에서 이거 쓰고 있어. 예전에 그 앞에 손님 오면 후다닥 뺐는데 이게 후다닥 빼지지가 않아. 그래서 아이씨 그냥 놔뒀어요. 내가 그걸 빼면 뭐하고 끼면 뭐할 건가. 뭐 그래서 그냥 끼고 있었다는. 그러니까 뭐 머리도 뭐 맨날 이렇게 눌려가지고 막 이렇게 눌리잖아요. 그게 엉망. 뭐 화장도 뭐 여기 이렇게 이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엉망. 근데 그거 빼잖아. 빼면 또 여기서 자죽이 또 이게 줄이 또 쫙 가고 있어요. 그러던가 말던가. 나는 내 돈을 350이나 여기다 쳐들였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그 효과를 보기 위해서 맨날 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맨날 하고 있는데 되지 않는다는. 뭐 그래도 뭐라 그럴까, 아주 개인적으로 만족하고 있어요. 그렇게 티가 확 나진 않지만 티가 난다. 티가 나고 있어요. 예전 그 내가 예전 동영상 이렇게 보면 얼마 정도 한 1cm? 1cm 정도, 1cm도 아닌데 그 1cm는 아닌 것 같아요. 하여튼 그 올라간 거에 대한 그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그 괜찮다는 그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걸 또 먹어야지. 아, 나는 영양제는 안 먹고 말이야. 이런 걸 먹고 있어. 이거는 뭐 <clears throat> LDL을 낮춰주기 위한 폴리코사놀. 요거는 뭐 방광염 미리 예방하는. 요습관 아니.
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직 휴대폰이 너무 좋고, 그치? 이게 150만 원에서 2만 원인가 빠지는 거예요. 아니, 예전엔 말이야 60만 원, 무슨 휴대폰이 60만 원이나 해갖고 말이야 막 이랬던 적이 있었는데, 아, 지금은 뭐 100만 원도 넘어가고 150만 원도 넘어가고, 아유 진짜 뭐 그렇다는 거예요. 물 좀 잘 먹었다. 맨날 물병이 늘어나고 있어. 왜냐면 가게에서 물 먹어야 되니까 얼음을 맨날 싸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얼음과 가만 있어보자. 가만 있어보자. 가만 있어. 이 문을 좀 열어놓겠습니다. 왜 안 닫혀지고 급하게 들어가가지고. 가져갈 거 없어서 저 현관문이 열려 있어갖고 아침에 현관문이 왜 밖에 화나니까 밤에 내가 화장실 가려고 나왔었는데 그래갖고 나온 그 약간 이상해서 재봤더니 저혈당 같은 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망고주스 한 잔 마셨더니 151이었나? 뭐 하여튼 그랬어요. 망고주스 한 잔 마셨더니 151이었어요. 몇인지는 잘 몰라. 뭐 그런 거 뭐 알 필요가 뭐가 있어. 그러려니 하는 거지. 참 뭐 이렇게 오는데 이거 봐, 여기에 아, 그래. 너네들은 말이야. 얘네들은 파리채도 안 돼. 파리채 빠져나가. 그냥 빠져나가면 하루 살이는 아닌 것 같아. 더 사는 것 같아요. 한 열흘? 일주일? 뭐 그 정도 사는 것 같아요. 그래. 그 정도 살아라. 어제 뭐 먹고 뭐 아유. 내가 요즘 그 워킹데드 보느라고 별 일이 없었지만, 아, 워킹데드가 어쨌든 굉장히 재밌다는. 나 그렇게 재밌는 건 처음 봤어요. 아니, 1회 40분씩 하는 건데 그게 1화에 뭐 10회, 15회 이렇게 하는 건데 그걸 계속 연달아 보는 거야 지금. 열흘, 지금 열흘쯤 됐나? 그 본 게? 아, 그런 거 된 것 같아요. 열흘 정도. 언제부터 봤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푹 빠졌어요. 아무것도 못 보고 너무 재밌는 거야 그게. 처음에 아니 난 그런 좀비 영화 진짜 싫어했는데 아니 그렇게 재밌다니 미친 것 같아. 영화를 그렇게 잘 만들 수가 없어. 영화야 뭐야, 시리즈예요. 시리즈니까 1회 40분씩이지. 40분씩 뭐 아니 10회는 막 21회인가 22회까지 쓴 거예요. 아, 오늘 11회가 어제부터 시작을 했어요. 나 지금 똑같은 말을 몇 번을 하는 거야. 어쨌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랬다는 거예요. 아주 이 그릇이 아주 아주 거기서 휴대폰 가게에서 준 건데 아니 크고 좋네 아주. 이게 왜 안 들어가나 내가 아 이게 왜 안 들어가나 여기 그랬더니 어? 이거 아니네? 어? 이것도 아니네? 뭐야? 여기 안 맞는 거야? 이게 뭐, 아 이거 납작한 거여야 되는구나. 아 이런 납작한 거여야 되는 거였네. 이거는 구멍이 이렇게 숭숭 됐어. 아 이게 여기에 들어가는 거였네. 난 또 이 안에 뭐 들어간 줄 알았더니 요렇게 아주 좋네. 요렇게 아주 어제 아주 좋네. 아주 마음에 든다네. 안 받았으면 어떡할 뻔했어. 아주 거기서 줘갖고 휴대폰도 싸게 쓰고 뭐 하여튼 휴대폰은 뭐 자꾸 이제 만지면 만질수록 이제 익숙해질 거니까 아 이제 익숙해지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칼라가 아주 이상한 칼라라는. 근데 아직 워킹데드에 빠져서 아 키움증권의 그 앱도 아직 하나가 마무리가 안 됐어요. 근데 뭐 그럼 뭐해. 이게 보니까 네이버에 보니까 나는 3점밖에 없는데 뭐 어제 내려갔더라고요. 내려갔으니까 뭐 아직 뭐 천천히. 근데 이 주식은 내려가든 올라가든 팔지 않는 한은 별 상관이 없어. 올라가도 그게 그거야. 내려가도 그게 그거고. 어쨌든 그랬다는 거예요. 아유, 뭐 그거 내 노후로 거기다 넣으려고 그러는데 노후가 막 5만 원 작년에 그랬잖아요. 5만 원 막 5만 원대까지 내려갔었나? 5, 6만 원 막 내려가고 막 5만 원 내려가고 <coughs> 막 그래도 카드값 낼 때 모자르잖아요. 모자르니까 팔어. 카드값 내려고. 아니 비쌀 때 샀는데 쌀 때 팔아야 돼. 아 진짜 다섯 주 팔고 막 이랬었어요. 원래 좀 있었는데 팔다 보니까 계속 내려가니까 내려가는데 장사도 안 되니까 뭐 하여튼 악순환이 계속 됐다는 거예요. 악순환이. 아 내가 그 휴대폰 이 휴대폰 내가 그 프로모션에서 뭐 월 S25를 뭐 4만 원에 준다 거기다 전화했더니 전화가 와가지고 그게 왔었잖아요. 휴대폰이 자기네가 현대카드를 자기네 걸로 있자니까 하면은 자기네가 좀 싸게 준다고 그래갖고 그걸 만들었는데 카드가 오면 카드 번호를 불러주면 지네가 그 휴대폰을 보내주기로 했어요. 근데 자꾸 찜찜한 거야. LG고 내가 통신사를 여태껏 휴대폰 쓰니 몇십 년 동안 그냥 KT였는데 아니 갑자기 LG로 돈이 없으니까 바꾼다 그래서 바꾸긴 했는데 찜찜했었는데 가격이 뭐 그렇게 싸지 않았다는. 그래서 또 우리 딸이랑 또 결합한 것도 있어요. 또 그래가지고 안 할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었는데 거기서 보내온 거예요. 토요일 날. 카드는 월요일 날 오는데. 그래서 안 뜯고 있었었는데 카드도 월요일 날 안 왔나? 월요일 날 안 온 것 같아요. 화요일 날 온 것 같아요. 카드가. 근데 이게 이것들이 안 뜯었다고 아직 지금 카드도 안 왔는데 왜 보냈냐고 그랬더니 아니 그거 한번 뜯어보라고. 그래서 뜯어봤는데 아니 이것저것 따져보니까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안 한다고 그랬죠. 안 한다고. 그랬더니 거기서 전화가 계속 오는 거야. 어떤 여자, 다른 여자, 또 결국은 어떤 남자. 그 이튿날은 또 어떤 남자. 그걸 내가 그의 서비스 센터까지 갔는데 그때 직원이 어디 연수받으러 어디 가갖고 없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화나가지고 내가 거기다 얘기했거든요. 휴대폰 개통하면 말이야 가만히 앉아가지고 저렇게 선물도 주고 어?
그 휴대폰 중고폰 가격을 또 10만 원도 내 거 빼주고. 근데 여긴 그런 거 하나도 없었잖아. 거기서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아주. 근데 그 남자가 자기네가 와서 해주겠다는 둥, 뭐 그게 이렇게 어렵냐는 둥, 아니면 뭐 다른 LG 그 통신사 가서 해달라면 된다는 둥, 막 이렇게 말해갖고 내가 왜 내 돈을 100만 원 넘게 사면서 여기저기 구걸해 가면서 이거 어디서 딴 데서 샀는데 이걸 좀 해주세요 이런 말을 내가 왜 해야 되냐고. 막 그래갖고 막 휴대폰 때문에 뭐 계속 전화가 왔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가져가기로 했어, 그거를. 그래서 포장을 다 해놨어요. 택배로 가져가기로. 그랬는데 그 이튿날에 내가 장 보러 가느라고, 장날이었어요. 장날 가서 오이 사고 묵 사고 하느라고 차를 거기다가 거기 시장 장날 바로 건너편에 빌라 있는 데 있어요. 빌라가 필로티 구조라 밑에 이제 주차를 하게 돼 있잖아요. 차단기도 없는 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이 출근했으니까 차가 한 세네 대, 세 개 정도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차 대고 얼른 이제 갔다 와서 이제 빼려고 그것만 사가지고 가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사지도 않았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차 빼달라고. 그래서 아 그래요, 제가 오이 사라는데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하고 갔는데 그 남자가 차를 거기 차를 자기가 댈 데가 있어요. 차가 있는데 날 오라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사람한테 그랬어요. 전화하셨냐고. 그렇다고. 왜 차를 여기다 댔냐. 아니 여기 비었으니까 된 건데 근데 여기 차 댈 데가 있는데 왜 전화했냐고. 여기다 대면 되지 않냐고. 그랬더니 아니 왜 남이 그 빌라 단지에 비었으니까 된 거 아니에요. 어? 당신은 그럼 그렇게 한 대다 그냥 정직하게 주차장에 하면 딱 돼? 내가 그랬어요. 화딱지나잖아. 자기 줄 댈 데도 있는데 나보고 빼라고 그래갖고 열받아갖고 이제 빼서 그 저기다 넣었어. 근데 그 사람한테 내가 했죠. 당신은 그럼 주차를 그럼 똑바로 주차 된 데만 돼? 어? 내가 막 그러면서 화딱지 나서 내가 화장도 하고 막 눈썹도 붙이고 막 그러니까 빨간 머리야. 그러니까 저년이 미친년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겠지. 그리고 그래 가만히 아 빼겠습니다. 뺀 게 아니라 내가 막 당신 여기 차 있는데 왜 전화했냐고. 여기다 대면 되지. 그랬더니 어? 안 되고. 그놈이 그래갖고 당신은 똑바로 주차를 항상 똑바로 돼? 주차장에다가 막 내가 그렇게 가서 그 유리차 거기 차 있는 데 가서 내가 그렇게 말했더니 이놈이 싹 갔어요. 그냥 가버렸어. 그래서 에이씨 재수없다. 그래갖고 이제 차 빼갖고 상설 우리 그 송탄에 그 주차장 있어요. 거기 이제 돌아서 거기다 갖다 댔어요. 됐는데 아니 전화가 온 거야.
내가 거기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손님이 전화가 왔는데 난 손님이 아닌 줄 알았어요. 내가 여보세요, 언제 출근하세요? 이렇게 물어보길래 아, 제가 한 30분 정도 11시 한 반쯤 도착할 것 같다고 내가 그랬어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니 근데 제가 그랬어요. 아니 근데 누구세요? 그랬더니 아니 휴대폰이라는 거예요. 왜요? 그랬더니 가질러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사러 왔다는, 아니 사러 왔다고 가질러 왔다고 그랬나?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자기가 필요한 뭐 젤로 팟이라든가 뭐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뭐 가질러 왔다고, 아니 휴대폰이라고 그래서 아니 휴대폰에 그 노이로제 걸렸잖아요. 저기서 프로모션 하는 데서 계속 여자 남자 뭐 계속 전화가 와가지고 자기네가 날 설득하려고 전화가 왔고 거기서는 직접 온 줄 알았어요. 휴대폰이라고 그래서. 그래갖고 휴대폰이라서 근데 내가 이제 조금 그러니까 우리 딸이 근데 우리 딸이 나랑 통화를 하고 있었는데 우리 딸이 그러는 거예요. 엄마 가게다가 그 사람 집 가게에서 직접 만나지 말고 그 옆에 마카롱 집에서 만나라고. 그 가게 아니 딴 데서 만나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우리 가게 앞에 있는 줄 거기 기다린다고 그래갖고 전화를 했어요, 내가. 그랬더니 전화를 했더니 전화 온 게 아침에 두 군데밖에 없어요. 그 휴대폰 빼란 사람이랑 저기밖에. 그래갖고 거기다 전화했더니 그 사람이 아이 그거 아 아까 전화했던 사람이라고. 아니 그래서 제가 조금 늦겠다고 기다리라고 그래가 그렇게 그러려고 그래. 아니 그랬었는데 아까 전화한 사람 아 그래요? 아니야. 아, 헷갈렸다. 하여튼 뭐 그런 일이 있어요. 그랬는데 내가 전화를 한 게 어디다 했냐면 나 차 빼란 사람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게 그 사람인 줄 알고. 휴대폰이라 해서 뭐 살아온 사람이었는데 휴대폰에 그 사람 보고 기다리라고. 아니 아 택배 상자를 마카롱에다가 맡긴다고 내가 그러려고 옆에 가게에다 맡긴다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그 전화가 내가 걸었다는 게 운전하면서 걸으니까 나 차 빼달라는 사람한테가 쌩 쏜살같이 도망간 놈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근데 전화를 안 받아. 또 전화했어. 또 안 받아. 세 번 전화했어요. 그 남자가 얼마나 무서웠겠어. 차 빼라 그러는데 가서 안 빼고 당신 여기 차 있는데 왜 안 됐냐? 어? 여기 비었잖냐? 그러려면 지는 차단기를 넣든가. 그러고 쌩 그 주차도 안 하고 갔어. 나한테 전화하더니. 그놈한테 세 번이나 전화한 거예요. 그놈이 얼마나 무서웠겠어.
지가 전화했는데 내가 전화를 세 번 했어. 그 사람한테 전화하려던 게 아니었었는데 공교롭게도 휴대폰 그 가져간다는 사람과 왜 휴대폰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그랬더니 휴대폰 LG 휴대폰 가게 그 직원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가 휴대폰 가게에서 왔다고 그러는데 서로 이게 헷갈린 거야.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죠? 나도 하다 보니까 정리가 안 되네. 제 얘기를 하는. 어쨌든 뭐 <laughs> 아니 휴대폰을 아주 제대로 안 해가지고 아, 머리 복잡합니다. 저도 지금 아주.